皆さんこんにちは、 람제이 센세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람제이 센세입니다. 네, 오늘은 무엇 무엇 하고 무엇 무엇 해서 라는 뜻을 가진 일본어 동사의 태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어떤 표현인지 예시로 한번 보시죠.
乗る 타다, 乗って 타고 타서, 乗っている 타고 있다.
태형은 실제 회화에서도 많이 쓰이는 표현인 만큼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동사의 태형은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지난번에 동사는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으로 나뉜다고 설명드렸죠? 동사의 태형도 그룹별로 다르기 때문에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그룹 동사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일 그룹이 다른 그룹보다 복잡한 편이라 삼 그룹부터 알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삼 그룹 동사는 일단 두 개만 외우시면 됩니다. 来る, する입니다. 그럼 어떻게 바뀌는지 볼까요? する, 하다는 して, 무엇 무엇 하고 무엇 무엇 해서, 来る, 오다는 来て, 오고 와서. 그럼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運動する 운동하다, 運動して 운동하고 운동해서, 運動している 운동하고 있다.
이번에는 이 그룹 동사입니다. 이 그룹 동사는 단어 끝에 누를 지우고 테를 붙여주면 됩니다. 食べる 먹다, 食べて 먹고 먹어서. 食べる는 맨 끝에 누를 지우고 테를 붙여주면 됩니다. 食べて 먹고 먹어서. 見る 보다, 見て 보고 봐서. 見る도 맨 끝에 누를 지우고 테를 붙여주면 됩니다. 見て 보고 봐서. 그럼 예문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食べる, 먹다. 食べている, 먹고 있다. 食べた, 먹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일 그룹 동사입니다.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요. 천천히 같이 알아볼까요? 일 그룹 동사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츠르 때, 누, 부, 무, 응대, 크, 그, 이때, 이대, 스, 시때. 그럼 하나씩 알아볼까요? 단어 끝이 우츠르로 끝나는 경우 우츠르를 지우고 우떼를 붙여주면 됩니다. 가우, 사다, 갓대, 사고, 사서. 가우 사다는 가우의 우를 지우고 으떼를 붙여주면 됩니다. 갓대, 사고, 사서. 마츠, 기다리다, 마떼, 기다리고 기다려서. 마츠 기다리다는 마츠의 쯔를 지우고 으떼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마떼, 기다리고 기다려서. 스와르, 앉다, 스와떼, 앉고 앉아서. 스와르, 앉다 역시 스와루의 루를 지우고 으떼를 붙여주면 됩니다. 스와떼, 앉고 앉아서. 그럼 예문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座る, 앉다, 座って, 앉고 앉아서. 座っている, 앉아 있다.
단어 끝이 누, 부, 무로 끝나는 경우 누, 부, 무를 지우고 응대를 붙여주면 됩니다. 시누, 죽다, 신대, 죽고 죽어서. 시누, 죽다는 시누의 누를 지우고 응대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신대, 죽고 죽어서. 에라브, 고르다, 에란데, 고르고 골라서. 에라브, 고르다는 에라브의 부를 지우고 응대를 붙여주면 됩니다. 에란데, 고르고 골라서.
요무, 읽다, 연대, 읽고, 읽어서. 요무, 읽다 역시 요무의 무를 지우고 응대를 붙여주면 됩니다. 연대, 읽고, 읽어서. 그럼 예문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에라브, 고르다, 에란데, 고르고 골라서. 에란데 구다사이, 골라주세요.
단어 끝이 끄나 구로 끝나는 경우 끄나 구를 지우고 이때, 이대를 붙여주면 됩니다. 기끄, 듣다, 기때, 듣고, 들어서. 기끄, 듣다는 기끄의 끄를 지우고 이때를 붙여주면 됩니다. 기때, 듣고, 들어서. 여기서 예외 단어도 한번 확인하고 가시죠. 이끄, 가다, 이때, 가고, 가서. 이끄, 가다는 이끄의 끄를 지우고 으때를 붙여주면 됩니다. 이때, 가고, 가서. 이소그, 서두르다, 이소이데, 서두르고, 서둘러서. 이소그, 서두르다는 이소그의 그를 지우고 이대를 붙여주면 됩니다. 이소이데, 서두르고, 서둘러서. 그럼 예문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소그, 서두르다, 이소이데, 서두르고 서둘러서. 이소이데 구다사이, 서둘러 주세요.
네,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단어 끝이 스로 끝나는 경우 스를 지우고 시테를 붙여주면 됩니다. 하나스, 이야기하다, 하나시테, 이야기하고, 이야기해서. 하나스, 이야기하다는 하나스의 스를 지우고 시테를 붙여주면 됩니다. 하나시테, 이야기하고, 이야기해서. 네, 그럼 예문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하나스, 이야기하다, 하나시테, 이야기하고 이야기해서. 네, 오늘은 동사의 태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